예, 오늘 우리 주시는 말씀 함께 찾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 말씀 우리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예, 오늘은 기쁨의 절기인 성탄절입니다. 아, 옆에 있는 성도들과 한 번 더 인사하시죠. 메리 크리스마스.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성탄절 되세요. 네, 오늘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예, 성탄의 기쁨을 누리는 세 가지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예, 말씀을 잠시 나누도록 예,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는 성탄절 분위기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 뭐 성탄절은 성도나 비성도나 가리지 않고 예, 일 년 중에 모든 사람이 기다리는 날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도 일 년의 행사를 이렇게 생각해 보면 아마 가장 화려한 그런, 예, 이런 날이 예, 성탄절이라 이렇게 예, 생각이 듭니다. 온 세상이 화려한 불빛과 조명으로 물들고 뭐 연인들은 낭만을 즐기고 또 아이들은 뭘 기다립니까? 에, 선물을 기다리죠. 예, 그래서 세상에서 이 성탄절을 지키는 모습들은 뭐 화려하고 또 낭만적이고 또 선물을 받는 기쁨 이런 것으로 예, 충만하죠. 그런데 영적으로 우리가 성탄절을 조명해 본다면 영적인 분위기는 어떤 분위기겠습니까? 한 목사님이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출생하신 성탄절은 긴박하고도 엄중한 구조작전이다. 죽음의 위험에 빠져있는 한 사람을 구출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죄 가운데 빠져있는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신 하나님의 구조작전의 출발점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긴박함과 엄중함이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한 겁니다. 어, 참 좋은 해석이라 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죄인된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기쁜 소식이지만 예수님께 맡겨진 사명은 온 인류를 구조하고자 하는 하나님 나라의 긴급한 구조작전이기 때문에 그 가운데는 엄중함과 긴박함이 있는 것이죠.
한 목사님이 구유에 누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탄절의 진정한 메시지는 아기 예수님이 구유에 누워 있다는 사실이 아니라 그 아기가 누구이며 왜 오셨는가를 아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누구입니까? 이 땅에 왜 출생하셨습니까? 이 사실을 알아야 우리가 성탄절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두 가지 질문의 해답이 바로 오늘 읽은 본문 이십일 절입니다. 성탄 전체, 성경 전체에서 말씀하는 그런 복음을 한 구절로 응축해 놓은 그런 말씀이 오늘 읽은 본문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이 우리에게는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은 어떤 맥락인가 하면 주의 사자, 이십 절에 보시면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이십일 절 오늘 읽은 본문은 사람이 전한 메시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전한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이 주의 사자를 누가복음에 보면 누구라고 나오냐면 천사 가브리엘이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 가브리엘, 가브리엘 천사는 어떤 역할을 한 천사인가 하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누가 먼저 와야 했습니까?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누구이죠? 세례 요한이 먼저 와야 했죠. 그래서 이 가브리엘 천사는 세례 요한의 출생을 알리고 그리고 동정녀 마리아에게도 나타나 예수님의 탄생을 알린 천사가 이 가브리엘 천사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출생했다는 것은 세례 요한에게 포커스가 있는 것이 아니라 세례 요한의 뒤를 따라 오시는 누구에게 포커스가 있는 겁니까? 예수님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천사 가브리엘은 이 땅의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가장 중요한 사역의 기쁜 소식을 전한 천사가 이 가브리엘 천사입니다. 그래 그가 나타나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 합니까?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오늘 읽은 본문은 기독교의 핵심 기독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구원론을 아주 정확하게 전하는 그런 메시지가 되는 것이죠. 영국의 아주 유명한 찰스 스펄전이라는 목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당신은 성탄절의 모든 장식을 보고도 정작 성탄의 주인은, 주인공은 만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탄절의 트리만 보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보며 기뻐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성탄의 기쁨을 누리는 세 가지 비결입니다. 어떻게 하면 성탄절에 참된 기쁨을 누리는가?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구원자의 이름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구원자의 이름을 뭐라고 소개합니까? 예수라 이렇게 소개하죠. 이 예수님이, 예수라는 이름은 부모님이 요셉과 마리아가 지어준 이름이 아니라 가브리엘 천사가 알려준 이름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지어주신 이름이라는 것이죠. 이 예수라는 이름은 히브리어로는 뭐 어떻게 표현하냐면 여호수아, 예수아 이런 단어를 쓰죠. 뜻은 무엇인가 하면 여호와는 구원이시라라는 뜻입니다. 이 예수라는 이름은 어떻게 했습니까? 유대 문화, 이스라엘 문화에는 독특한 이름이 아닙니다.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뭐 구약에도 모세 다음에 지도자가 누구입니까? 여호수아였죠. 그 예수아라는 이름이 예수님의 이름과 동일한 이름입니다. 부모들이 자신의 아들이 태어나면 그 아들의 이름을 뭐로 붙이냐면 예수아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어떤 소망을 달고 붙일까요? 이 아들이 우리 민족 이스라엘을 로마의 압제 속에서 구원해 내기를 소망하는 구약의 여호수아와 같은 민족의 영웅이 되고자 하는 그런 소망을 담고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예수아라라는 이름을 붙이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과 마리아에게 주신 이 아기죠. 예수라는 이름을 붙인 이 예수님은 그 당시 흔한 이름을 가진 그런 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참된 구원자, 그 이름의 의미를 실현시킬 아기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 한번 띄워주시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예수라는 이름을 사람들이 많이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과는 비교될 수가 없는 것이죠. 존 칼빈이라고 하는 우리 신학을 터를 닦은 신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천사가 이 이름을 공포한 이유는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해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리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모든 하늘의 보화가 이 이름 안에 감추어져 있으며 이 이름 외에 소망을 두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을 모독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이름, 그 이름을 가진 예수님을 우리는 온전히 그분만을 바라보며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십일 세기는 어떻습니까? 기독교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생명의 길입니다 라고 전하면 뭐라고 얘기할까요? 기독교는 배타적이다.
하며 기독교를 좀 이렇게 비판하죠. 너무 독선적인 종교가 기독교가 아닌가 이렇게 비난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아니고서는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실 이름이 없음을 우리는 믿는 것이죠. 그래서 성탄절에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말구유의 분위기가 아니라 구유에 누워 계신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하면 성탄의 기쁨을 누리는가? 구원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누가 구원의 대상이 됩니까? 오늘 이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나옵니까? 그가 자기 백성을 이렇게 기록하죠. 이십일 절에는 구원의 범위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구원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겁니다. 어떤 신학자는 만인 구원론을 주장하죠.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은 다양하다 할지라도 인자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께서 누구든지 구원을 베풀어 주시지 않겠느냐, 누가 심판의 대상이 되겠느냐, 이렇게 주장합니다. 이런 주장이 어떻게 들립니까? 이러한 주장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 개인의 생각에 불과한 것이죠. 성경은 한 번도 만인 구원론을 말씀하지 않습니다. 칼빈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한 속죄라. 속죄를 받는데, 죄 사함을 받는데 제한적으로 받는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자기 백성을 찾으러 오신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존 오웬이라고 하는 미국의 영적 대각성을 주도했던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그리스도께서 구원받지 못할 자들을 위해서도 죽으셨다면 그리스도의 보혈은 낭비된 것과 같다. 그러나 그분은 자기 백성을 위하여 죽으셨기에 그들 중 단 한 명도 잃어버리지 않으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놀라운 은혜가 되는 겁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러 오신 성탄의 기쁨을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자기 백성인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오늘 자기 백성 밑에 여러분들의 이름을 딱 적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가 자기 백성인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이 세상은 어떤 곳인가 하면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완전히 초토화된 곳입니다.
하나님의 눈에 거룩한 것, 의로운 것이 없는 장소죠. 하나님께서 택하셨던 이스라엘 백성조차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영적으로 극단적 타락의 길을 걷고 있었던 곳이 이 땅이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유대 문화가 어떠했습니까? 예수님이 노를 발하지 않고서는 참지 못할 만큼 세상이 너무나도 타락됐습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는 땅, 죄에 너무나도 깊이 물들어 있는 땅, 그러한 땅에 죄와 사망의 권세로 초토화되어진 이 땅에 예수님께서 침투해 들어오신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은 내가 누구인지, 내가 누구에게 속한 백성인지를 분명히 알아 성탄의 참된 기쁨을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하시죠. 예수님은 당신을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멘입니까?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구원의 목적을 알아야 성탄의 참된 기쁨을 누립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도 구원의 목적이 분명하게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냐면 그들의 죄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죄는 헬라어로 하마르티아라는 단어인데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영적 도덕적 상태를 말합니다. 그 죄악된 상태를 얘기하죠. 한 목사님은 이 본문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더 나은 삶의 방식을 가르치러 오신 스승이 아니며 우리의 자존감을 높여주러 오신 상담가도 아니다. 그분은 우리를 지옥에서 이끌어 지옥으로 이끄는 단 하나의 치명적인 질병인 죄로부터 우리를 건져내시기 위해 오신 유일한 구원자이시다. 성탄의 참된 기쁨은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은 성탄을 축하하며 기뻐합니다. 그런데 성탄을 참되게 기뻐하면서도 한 가지 무감각한 것이 있는데 자신의 죄에 대해서는 무감각한 것입니다. 죄에 대해 무감각한 상태에서 성탄절을 즐거워하는 것은 참된 기쁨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탄의 기쁨을 알지 못하는 것이죠. 성탄의 기쁨은 누가 누릴 수 있냐면 죄의 심각성을 깨닫는 사람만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참되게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의 문제를 다룰 때도 두 가지 개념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뭔가 하면 한번 따라 하시죠. 죄의 형벌로부터.
구원. 무엇으로부터 구원이라고요? 죄로 말미암아 받게 될 형벌로부터의 구원입니다. 죄가 있는 사람은 반드시 그에 합당한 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진리이죠. 세상의 법정과 하늘의 법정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세상의 법정은 어떻습니까? 세상의 법정은 드러난 죄에 대해서만 벌을 줍니다. 죄가 감추어져 있으면 벌을 받지 않아요. 그런데 하늘의 법정은 어떻습니까? 감추어져 있는 모든 죄를 다 들추어내어 그에 합당한 벌을 내리는 겁니다. 따라서부터, 따라서 죄의 형벌로부터 구원을 받는 것은 은혜입니까? 은혜가 아닙니까? 은혜입니다. 우리가 지은 모든 죄로 말미암아 받게 될 형벌이 우리에게 사하여졌다는 말은 엄청난 은혜가 되죠. 그럼에도 죄의 형벌로부터 구원받는 것보다 더 큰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이 두 번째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죠. 죄로부터의 구원. 첫 번째는 뭐였습니까? 죄의 형벌로부터 구원을 받는 것도 은혜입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큰 은혜는 죄로부터 구원을 받는 것이죠. 이 땅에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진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들은 죄의 근본인 이 뿌리에는 관심을 가지지 않고 죄의 열매를 맺는 가지에만 관심을 가지는 겁니다. 지은 죄로 말미암아 마땅히 벌을 받아야 할 때 그 죄의 형벌을 면하는 것도 감사한 일이지만, 그러나 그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그 본질적인 죄로부터의 구원이 참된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존 맥아더 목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많은 사람이 죄의 형벌로부터는 구원을 받고 싶어 하면서도 죄 그 자체로부터 구원을 받고 싶어 하지는 않는다. 그러나 참된 성탄의 신비는 우리를 죄 가운데 머물러 두지 않고 죄로부터 돌이켜 거룩함으로 인도하는 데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구원은 어디로부터 구원입니까? 우리를 죄로부터 건져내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겪게 되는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뭐 경제적인 문제도 있고 몸의 질병도 있고 인간관계의 어려움도 있고 세상에서의 경제생활, 사회생활의 어려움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이죠. 죄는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는 영적인 암덩어리입니다. 이것을 해결하지 않고서는 어느 누구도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무엇으로도 해결하지 못했던 이 죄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우리 다시 한번 본문을 한번 본문의 의미를 생각하시며 한번 더 읽어보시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이 한 절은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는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정확하게 말씀하는 그런 말씀이 되죠. 성탄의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아는 것, 그리고 그 구원이 누구에게 주어지는지를 아는 것, 그리고 예수님의 구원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 그것을 알 때 우리는 성탄의 참된 기쁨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사건은 내가 주인으로 살았던 삶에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바꾸는 삶의 변화를 가져다 주죠. 따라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라는 사실을 믿는 사람이라면 이제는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를 위해 살고자 하는 그런 소원을 갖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한 성탄의 이 기쁜 복음의 소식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에게도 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성탄절의 화려한 그런 장식만을 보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음을 믿으며 그 참된 기쁨을 누리며 사는, 그리고 오늘 살아가는 그리고 우리 모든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의 모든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주를 위해 살아가고자 담임하는 우리 상록교회 모든 가족들, 또 초청된 우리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